어디 갔어? 어디 갔어? 조용씨 택배 왔는데 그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뭐 왜? 아, 야, 너 그거 하지 마!
아, 이게 뭐예요? 그러면 뭔데요?
아, 그 우리 가족이 이번에 그 쓸 그 선글라스 샀어요.
거기 하와이 가신다고 그랬죠? 근데 솔직히 이 안에 선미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이거 <laughs> 제가 그 제가 뜯어 해볼게요.
뭔 개 같은 소리야, 미친놈아. 선미가 여기 왜 있어? 하지 마, 야, 미쳤냐? 선글라스 샀으면 그냥 좋지.
개봉을 하라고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이게 정말 선글라스일지 선미가 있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뜯어봅시다. 이제 또 기분 좋으라고. <laughs> 리얼. 너무 좋아. 남의 택배 뜯는 거 기분이 너무 좋아.
요한은 박스 이슈? 아, 벗겨냈어. 선글라스 라바레테라고 써있네. 오, 오, 하나, 둘, 세 개. 요렇게 세 개를 샀어요. 이게 카일 것 같아요. 요것이 바로 제수씨 거. 어머 어머 어머. 요게 백설이. 근데 이 백설이한테 안 맞잖아. 둘 다 제수씨가 사고 싶어서 샀겠지? 요게 용일 것 같아. 보잉 느낌도 나고 너무 괜찮아. <laughs> 가족들이랑 여행 간다고 이렇게 샀어. 하와이 가서 사진 찍고 막 그럴 거라고. 근데 나는 와이프도 없고 얼마나 불쌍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위해서 뭔가. 오케이, 나왔다. 가자 형님, 갑시다. 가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출리입니다. 카일이 하와이를 가는데 가족 사진을 찍으라고 가이드라인을 미리 만들어 줄 거예요. 어, 너무 좋은 친구다. 나는 정말. 저한테는 와이프도 없고 자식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혼자 찍을 수는 없잖아. 오늘 나의 일일 와이프 다르시무! 여보! 자기야, 나의 lover, my wife. 우리 백설이 어딨어요?
여인? 요리야.
백설이야? 백설이 백설이 백설이야. 이번에 화보를 찍어서 뻘짓을 선물해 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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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왔어. 그러니까 야, 그거 용, 용 그거 해주면 될 것 같아.
야, 이걸 진짜 뜯으면 어떡해. 아, 이 진짜.
아, 내가 얘기했잖아. 뜯어만 본다고 했잖아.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 아, 근데 내가 살짝 봤는데, 살짝 봤어. 근데 나쁘지 않던데?
괜찮으니까 샀지.
어, 그러니까.
예뻐.
이거 얼마 주고 샀어?
되게 다 해가지고 십육만 원.
거짓말하지 마. 이게 무슨 세 개 다 해서 십육만 원?
진짜야. 응.
십육만 원대면 나쁘지 않네. 이게 초록색 이게 네 거지? 그냥 살짝 뜯어가지고 요 정도만 봤는데 탐나더라고. 이거 어디서 샀는데 그래가지고?
괜찮긴 했어. 이거 현대홈쇼핑.
현대홈쇼핑? 나도 따라 살까?
너가 우리 가족은 아니잖아.
<laughs> 지금 어제 찍었었던 사진 있잖아요. 왔어. 보여주자. 택배 선물이 왔습니다. 화내시면 안 돼요.
아, 씨.
<laughs> 사진이, 사진인데요.
사진인데?
화보의 컨셉은 더티 섹시 컨셉입니다.
너 뭐야?
<laughs>
와, 미... 이거 내.
가족들이랑 가서 이렇게 하와이 가가지고 세 가족 요렇게 가가지고 요렇게 컨셉으로 사진 찍으라는 거죠. 이거는 제가 드리는 선물이고요.
저는 이거 반품하겠습니다. 네가 아니 다.
반품 안 돼요. 제가 다 뜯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선글라스 반품해야 될 것 같아. 이것들 이거 다 써. 입에 물고 막 기름을 엄청 묻혀놨네. 내 잘못이 아니잖아.
뭐래 뭐래 뭐래.
너랑 놀지 말래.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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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